안녕하세요. 해피입니다. 5분 안으로 생생하게 중국어 단어를 가져올 수 있는 해피 중국어입니다. 저번 시간 제1과 계속으로 제2과 공부에 들어가도록 할게요. 그럼 먼저 과문 발음을 들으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第二课，金木水火土。一、二、三、四、五。金木水火土，天地分上下，日月照筋骨。
오늘 과문도 간단하네요. 자, 한자 한 글자 한 글자 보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2과 第二课金木水火土 진 금속 금, 금요일, 목, 무, 목, 나무 목, 水 물수, 火 불화, 土 땅, 토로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여의를 가리키겠습니다. 金木水火土 금, 목, 수, 화, 토 이거요. 과문
一、二、三、四、五。金木水火土，天地分上下，日月照筋骨。
네, 첫 줄 1, 2, 3, 4, 5 그냥 숫자 1, 2, 3, 4, 5 이고 두 번째 줄 金木水火土. 자, 우리 제목 그대로 금목수화토 이고요. 天地分上下天 하늘 천, 地 땅지, 分 나눌 분, 上 위, 상, 下 아래, 하로 되겠고요. 뜻은 天地分上下 천지는 상하로 나뉘고 日月照今古 日 날 일, 月 달, 월, 照는 동사로서 비치다 하는 뜻입니다. 今 오늘, 古 옛날, 고대. 그럼 마지막 줄 뜻은 日月照今古 해와 달은 오늘하고 옛날을 비추고 있습니다. 라는 뜻으로 되겠습니다. 그럼 한자, 표기, 발음, 뜻을 보면서 다시 공부하도록 할게요.
一
一 1 하나
二
二 2 둘
三四安三
三 3 셋
四
4 넷 五 5 다섯 上 위 상 下 아래 하로 되겠습니다. 그럼 전체 문장 표기 없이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.
第二课，金木水火土。一、二、三、四、五。金木水火土，天地分上下，日月照筋骨。
네, 제2과 이것으로 끝. 자, 우리 유튜브 설명창에 한국어 해설이 있으니 해피 중국어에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것으로 수업 줄일게요.